안녕하세요. 홍성국입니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왜 이렇게 살기 어려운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십일 세기 들어서 이미 이십 년이 됐는데요. 이십 년 되면서 역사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이 변화가 수축사의 기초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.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작년도에 우리나라 사람이 총 만들어낸 부가가치의 합을 지디피라고 합니다. 천칠백팔십이조 원입니다. 천칠백팔십이조 원. 이 많은 돈을 우리가 만들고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과거에 안 쓰던 돈을 무진장 쓰고 있는 거예요. 과거에는 우리가 십 원도 안 쓰던 돈이에요. 천칠백팔십 조에서 직간접적으로 쓰는 거 보면 저는 칠팔십 조를 이미 환경에 쓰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위험사회라는 관점이 있습니다. 어, 독일의 철학자인 울리벡이라는 사람이 과학이 발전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할수록 세상은 더 위험해진다라는 얘기예요. 환경 문제와 위험사회에 우리가 백 조 이상을 매년 쓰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이 쓴다 얘기예요. 더 많이 쓰게 되니까 안 쓰던 돈을 쓰는데 이게 우리가 작년도에 천칠백팔십이 조를 벌었는데 이걸 백 조 이상, 내년에는 뭐 백이십 조, 백삼십 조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고요. 가뜩이나 살기 어려운데. 우리 사회 시스템은 인구가 늘어나는 것을 전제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런데 실제로 인구가 준다고요. 또 인구 구조를 피라밋을 가정에서 만들어 놓은 사회인데 지금은 인구가 역피라미드로 가는 게 확정이 됐죠. 확정이. 어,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철학을 세우라는 얘기가 뭐냐면 수축사회가 됐을 때 개인적으로 나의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하나의 철학 체계를 갖고 있어야 돼요. 어, 안 그러면은 여기저기 끌려다니게 되다 보면은 인생의 중심이 사라지게 되죠. 나의 철학을 지키고 있을 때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이게 기업으로 가면 어떤 문제냐면 옛날에는 문어발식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도 다 성공할 수가 있었어요. 우리나라 재벌이 그래서 성공을 했는데 이제는 재벌들이 잘 보면은요, 계속 철수를 합니다. 자기 잘하는 것만 집중해요. 왜?
내가 진출했던 많은 부분들이 다 공급 과잉인 상태이다 보니까 사업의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. 두 번째, 뭐 역시 미래를 보는데 먼 미래를 보세요. 우리가 십 년 앞에 보면은 실제로 그게 발생이 십 년 후에 오던가 십오 년 후에 오던가 이랬어요. 지금은 이 년 후에 와요. 왜? 왜 그럴까요? 과학기술이 발달하니까 불가능해 보이고 먼 미래가 더 빨리 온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래에 집중하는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회사에서 경영계획을 짜는데 일 년치 경영계획 아무 의미도 없어요. 십 년치, 이십 년치를 놓고서 우리가 그 방향을 정해놓고서 우리가 단계별로 가다 보게 되면 십 년 후에 올 게 이 년 후, 삼 년 후에 온다라는 얘기죠. 제가 맨 첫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안 쓰던 돈을 많이 쓰게 되고 인구가 줄고 과학기술 일자리를 뺏어서 최고의 공급과잉과 최고의 부채가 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싸우고 있다라는 것을 동의한다고 하게 되면은 제 논리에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이 방향을 기본 나침반으로 삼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맞춰서 뭔가 만들어내지 못하게 되면은 아, 굉장히 위험하고 어려워진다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경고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